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치과의사 주치의입니다. 오늘은 19년 11월 5일 화요일이고요. 오늘 매매도 끝났습니다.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오늘은 겉으로 보기에는 제 매매에는 큰 변화가 없습니다. 2승 1패로 제가 또 이름을 지어봤고요. 변화는 없는데 이 매매 시간에는 제가 좀 내적 갈등을 했었어요. 먼저 SK바이오랜드를 보면은 현재 제가 수익이 5.23%거든요. 그런데 지금 오늘은 끝났을 때 보면 변동이 없죠. 하지만 장중에는 좀 많이 내려왔었거든요. 2%, 3%까지 내려, 2%. 그래서 순간적으로 제가 수익이 이제 지금 빨간불이긴 한데 이게 혹시나 또 마이너스가 되면 안 되니까 여기서 매도를 하고 수익을 좀 챙기는 게 나은지 아니면 좀 지켜봐야 되는지 고민을 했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제 매매 일지를 남기다 보니까 제가 이제 어떻게 매매를 하고 어떤 결과가 있는지 조금씩 이제 제가 기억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필룩스 같은 경우도 있고 제가 매도를 하면은 또 며칠 있다가 또 오르고 이러기 때문에 오늘 SK바이오랜드는 제가 원래대로 하면은 아마 매도를 눌렀을 것 같은데 이제 매매일지를 하면서 남기면서 제가 오늘은 자제라고 해야 되나요? 매도를 안 했습니다. 안 하고 참았는데 결과적으로는 막판에 다시 또 올라오면서 또 빨간색 도점 캔들이 나왔고요. 결과적으로는 잘 한 것 같아요. 만약에 오늘 매도를 했으면 아마 수익을 좀 챙겼을 것 같긴 한데 지금 잘 참은 것 같고 내일은 좀 더 큰 상승이 일어나서 수익률이 더 커지면 좋겠습니다. 예. SK바이오랜드는 오늘 매도를 하려다가 참았고 앞으로 또 이게 어떤 결과로 나올지 한번 지켜보면서 매매 일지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넥슨지티 같은 경우는 정말 안 움직이는 것 같아요. 오늘 또 왔다 갔다 하면서 좀 빠졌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에서 크게 변동 없이 계속 바닥을 다지는 것 같거든요. 거래량도 없으면서 이렇게 계속 횡보하다가 좀 위로 큰 상승이 일어나서 수익을 나면 좋겠고요. 그리고 어제 신규로 제가 들어갔던 종목이 제넥신인데 제가 그어놨던 라인에서 지지가 어제 나왔었고 오늘 올랐어요. 올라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지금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네.
뭐 다행히 이제 제가 돌파 매매 관점에서 봤는데 어제도 지지가 되었고 오늘 또 양봉으로 마무리되었기 때문에 내일 또 상승을 좀 기대해봐도 되지 않을까. 제넥신 같은 경우는 돌파 매매로 매수를 했기 때문에 따로 매도를 걸진 않았고요. 현재 제가 단타로 세 종목 가지고 있는데 SK바이오랜드만 17,200원에 예약 매도를 걸어놨고, 나머지 넥슨지티랑 제넥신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지켜보면서 매도를 할 생각입니다. 오늘은 뭐 큰 변화가 없기 때문에 매매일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매매 정리 잘 하시고 또 좋은 에너지 서로 받아가면서 내일 또 빨간불, 계좌에 빨간불이 들어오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